3월 넷째 주 1위 주인공 누굽니까? 영탁 씨 축하합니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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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서 오세요, 어서 오세요. 자, 먼저 1위 기념 트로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정말 축하를 드리고요.
네.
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팬 여러분들께 소감 한마디 들려주셔야죠.
아, 네. 개인적으로는 정말 저희 트로트 가수들에게 힘이 되는 이 감사한 무대 더 트롯쇼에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전하는 바이고요.
네.
또 이렇게 멋진 상 받을 수 있게 해준 우리 영탁이 딸이야 내 사람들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하고 계속 좋은 음악 전해드리는 영탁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사실 뭐 흥이 넘치는 분이라서 앞으로 트로트계에도 많은 신바람을 불어넣어 주시기를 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네네네.
다시 한번 영탁 씨 1위 축하드리고요. 영탁 씨의 앵콜곡 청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편안한 월요일 저녁 보내시고요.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밤 9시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
헤이! 전복 먹으러 갈래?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완도 앞바다로 나랑 같이 가볼래? 슬쩍 기대도 돼. 내 팔을 어깨 위에 두르고 저 구름 따라 지금 떠나볼래? 어느새 바닷바람 시원하게 불어오잖아. 아, 좋아. 걱정은 마. 오늘은 내가 책임진다. 진짜야. 너에게 좋은 것만 주는 꿈만 할까. 전복 먹으러 갈래? 할 일은 내일로 다 미루고 이 기분 따라 훌쩍 떠나볼래? 감사합니다.